오늘 방영된 비밀의 여자 사십 회는 오랜만에 주애라가 활개를 친 하루였습니다. 주애라는 심부름센터 사장과 짜고 마네킹을 사람으로 위장해서 남유진이 사람을 차로 치어 죽인 것처럼 꾸몄습니다. 누가 봐도 마네킹 같은 사람을 친 남유진은 이 사건을 수습해준 주애라를 떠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는데요. 주애라는 남유진의 불안감을 없애주기 위해 가족이 없는 무연고자를 찾아서 그 사람을 사망자로 둔갑시켜버립니다. 그런데 봉사활동을 나간 오세린은 그곳에서 한 노숙자를 만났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주애라가 사망자로 둔갑시킨 황지철이란 사람이었죠. 오세린은 남유진의 방에 들어갔다가 우연히 주애라가 만든 황지철 실종 전단지를 발견했고 그제서야 이 모든 것이 주애라가 짠 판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현재로선 주애라가 꾸민 짓에 대한 증거가 없는 상황이죠. 결국 오세린은 이 황지철이란 사람을 남유진 앞에 데려다 놓는 수밖에 없는데요. 오세린은 주애라가 만든 황지철 실종 전단지를 들고 무료 급식소 주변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세린이 황지철을 찾고 있다는 걸 주애라가 눈치챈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애라가 이 사실을 남유진이 알면 안 된다고 독백을 하는 모습을 볼 때 주애라가 어떻게든 오세린보다 먼저 황지철을 찾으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십일 회 텍스트 예고편을 보면 주애라가 꾸민 짓에 대한 증거가 없는 오세린이 이를 역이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역이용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지금까지 오세린은 주애라가 했던 그대로 갚아주고 있었죠. 주애라가 남유진을 뺏자 자신이 다시 빼앗아갔으며 주애라가 오세린을 구덩이에 가둬버리자 자신도 역시 주애라를 가둬버렸습니다. 즉, 이번에도 뺑소니 사건으로 한방 먹은 오세린은 똑같이 뺑소니 상황을 꾸미며 주애라에게 한방 먹일 듯하네요. 다시 말해서 오세린은 주애라보다 먼저 황지철을 찾았고 주애라가 황지철을 발견할 수 있도록 판을 깔아놓습니다. 황지철을 알아본 주애라는 깜짝 놀라며 황지철을 제거하려 하겠죠. 주애라는 자신의 차로 황지철을 치워버리고 그대로 뺑소니치며 달아납니다. 그러나 이는 역시 오세린이 파놓은 함정이겠죠. 오세린은 마네킹 같은 소품을 사용하며 황지철인 것처럼 꾸며놨고 주애라가 자신이 황지철을 죽인 것이라고 착각하게 만들 듯한데요. 그 후에 진짜 황지철이 주애라와 남유진 앞에 모습을 드러낸다면 정말 깜짝 놀란 대반전이 이루어지겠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